자, 챕터 쓰리. Where is he here? 자, 여기가 어디야 이거죠? Where is here? 자, Jack opened his eyes. 잭은 열었습니다. 자, he, 아, his eyes니까 그의 눈을 떴습니다. Sunlight, 자, 햇빛이 slanted, 자, 들어왔습니다. Through the window, 창문을 통해서 slanted 하면 비스듬히 들어올 때 slanted 됐어요. 비스듬히 들어왔어요. The tree house는 was still high up, 여전히 있었습니다. High up, 자, 높은 곳에 있었습니다. In a tree, 나무의 높은 곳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it wasn't in the same tree. 하지만 아니었다는 거죠. 어, 자, 뭐가 아니었어? The same tree, 같은 나, 나무가 아니었어요. Where are we? 자, where는 어디니까 어, 우리 어디야? Said Annie가 얘기했고요. She and Jack은, 그녀와 잭은 look out the window. 자, 창문 밖을 바라보았습니다. The 프테라, 프테라노돈은 was soaring. 자, 날아다니고 있었습니다. Through the sky. 자, 하늘을 날아다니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했었죠, 이거. The ground는, 자, 땅은 was covered with. 자, 덮여 있었어요. 어디에 덮여 있어요? 뭘로? 이걸로. Fern이라는 게 양치식물이에요. 무슨 고, 이렇게 고사리처럼 이렇게 생긴 거 양치식물이라 그래요. 그리고 또 하나 tall grass로 덮여 덮여 있었어요. 그러면 큰 풀들로, 예, 키 큰 풀들로 덮여 있었어요. 되게 큰 풀을 말하겠죠. 그다음에 there was는, 자, 있었습니다. 뭐가 있었어요? 자, winding stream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wind 하면은 이제 구불구불한, stream 하면은 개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꾸불꾸불한 개울과 어, sloping hill이 있었어요. 그래서 slope 하면은 경사진, hill 언덕. 그리고 또 하나 volcano도 있었어요. 자, 화살이 화산이 있었어요. 화산 어디에서? In the distance, 멀리서 있었어요. 아, I don't know. 나는 모르겠어. Where we are. 우리가 어디 있는지. Said Jack. 잭이 얘기했죠. 그 집이 아니었죠, 확실히. 그다음에 the 프테라 프테라노돈은 glide down. Glide down이니까 이제 그 미끄러지듯이 날아서 내려간 거죠. 어디로 내려갔어요? The base of the tree. 그러면은 그 나무의 base 밑둥이죠. 그 나무의 밑둥에 내려왔어요. And it landed on. 그리고 그것은 land on을 착지했습니다. 그래서 ground, 땅에 착지했고요. Stood, 서 있었습니다. Stood는 stand의 과거형이죠. 자, 어디에 서 있었어요? 여전히 very still. 여전히 조용히, still은 조용히예요. 매우 조용히 서 있었어요. So 그래서 what just happened to us? 자, 뭐, 무슨 일들이 일어났지 우리한테? Said Annie가 얘기했고요. Well, 글쎄, 제, 제 얘기 말했고요. I was looking at. 나는 보고 있었어. 뭘 보고 있었어요? The picture. 자, 그 책 속에 있는 그림을 보고 있었어. 그리고 you said, 넌 말했지. Wow. I wish, 나는 저 원해. We could go to the time. 우리는 그 우리가 우리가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원해 바랬었어. 어디로? Time, 시대로. 프테라노돈의 시대로. Said Annie가 얘기했고요. 예, 맞아. And then, 그리고 나서 우리는 saw. Saw는 아까 see의 과거였죠. 너는 우리는 봤어. 뭘 봤어요? 프테라노돈이 In a pro crack wood에 있는 걸 봤어요. Said Jack 얘기했고요. 어 그리고 나서 and then 그리고 나서 자, wind가 got loud. 바람이 세차게 쳤어. 그래서 바람이 강하게 치다가 제일 좋겠지. And 그리고 tree house는 나무집은 start 시작했습니다. 시작했어. 스피닝하기 시작했어. 회전하기 시작했지. 애니가 얘기했고요. And 그리고 우리는 land here 여기에 착륙했어. 잭이 얘기했고 그리고 우리는 여기에 착륙했어. 같이 애니가 동시에 얘기했죠. So that means 그것은 mean 의미에 뭐라고? said 잭이 말했어요. 그것은 의미에 뭐를 의미하는데 애니가 얘기하죠. I don't know. 나 모르겠어. 잭이 얘기했고요. He shook his head. 그녀는 그 그는 자, 그의 머리를 흔들었어요. None of this can be real. 자, 이것 좀 어떤 것도 can real. 자, real은 현실 실제라니까 현실일 리 없어. no가 있으니까 현실일 리는 없어. 이 뭐 이 모든 것이 real일 리 없어. 현실일 리 없어. 애니는 look out the window. 자, 애니는 봤어요. 뭐를? 창문 밖으로 다시 봤어요. 하지만 he is real. 하지만 진짜야. 그녀가 말했죠. He is very real. 그거는 아주 진짜야. 현실일 리 없는데 넌 진짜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잭은 look out the window. 자, 잭은 창문 밖으로 봤어요. With her again. 그녀와 함께 다시 봤어요. 뭐가 있었어요? The pteranodon은 was standing. 자, 뭐하고 있어? 서 있는 중이었습니다. 어디에? At the base of the tree. 자, 나무 밑둥에 like a guard처럼. 그 가드처럼 그 가드는 경호원이죠. 경비병처럼 나무 밑둥에 서 있었어요. 요 그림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렇게 서 있는 거. His giant wing, 그의 거대한 날개는 were spread out. 자, 펼쳐져 있었습니다. 어디로? On either side of them. 자, 그 양옆으로, 그의 양옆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펼쳐지는 거, 펼쳐져 있어요. Hi, 애니가 shouted. 소리쳤습니다. Shh. 잭이 얘기했고요. We are not supposed to. 우리는 not supposed to. 여기 있으면 안 돼. 있으면 안 되죠. Be here까지 있어서 우린 여기 있으면 안 돼. 하지만 where is here? 자, 여기가 어딘데? Said 애니가 얘기했고요. I don't know. 모르겠어. 잭이 얘기했고. Hi, 안녕. Who are you? 넌 누구니? 애니가 called to the pteranodon. 불렀습니다. 프테라노돈에게. The creature. 그 생명체는 just look up. 자, 그냥 그저 올려다 봤어요. 그녀를. Are you nut? 너 미쳤어? 이거죠. 너도 그 땅콩이야. 너 nut 하면 미쳤어? He can't talk. 그는 말할 수 없어. Said 잭이 얘기했고요. 하지만 maybe 아마도 the book은 그 책은 can tell us 알려줄 거야. 말해줄 거야. 우리에게.
잭은 look down. 자, 내려다 보았어요. At the book. 책이죠. 그 책 아래로 내려다 보았어요. He read. 그는 자, 읽었습니다. 저기 과거형이요. read의 과거는 read였어. 똑같아요. 그는 읽었어요. The word. 그 글들을 읽었어요. Under the picture. 그 그림 아래로 글들을 읽었어요. 자, 뭐라 썼어요? This flying reptile. 이 flying 날아다니는 reptile 파충류는 자, lived 살았습니다. In the Cretaceous, 이게 백악기에 우리 보려면은 period가 시대니까 백악기 시대에 살았어요. 그것 it vanished. 그것들은 vanish하면 사라졌습니다. sixty-five million 그러면은 여기 육천오백만 년이죠. 육천오백만 년 전에 사라졌습니다. 누구와 함께? Dinosaur와 함께, 공룡들과 함께 사라졌습니다. 얘를 얘기하는 거죠. That's impossible. 그건 불가능해. 잭이 얘기했고요. We can't have. 자, 우리는 우리는 갈 수 없었죠. 시대로 갈 수 없어. sixty-five million years ago로 갈 수 없었어. 그러니까 육천오백만 년 전에 시대로 간 건 갈 수 없었어. 갈 수 없어. 잭. 자, 애니가 얘기했고요. He's nice. 그는 착해. 얘를 얘기를 얘기하는 거죠. Nice, said Jack. 어, 예. I can tell. 나는 tell은 말하다보다 알다가 좋겠죠. 나 알 수 있어. Said 애니가 얘기했고요. Let's go down to him. 자, 내려가 보자 그한테서. Go down 내려간다고 잭이 얘기했고요. 애니는 start down. 자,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시작했습니다. The rope ladder. 줄 사다리를 가지고 지금 내려오고 있죠, 지금. Hey. Come back. 돌아와. 잭이 얘기했고요. 하지만 애니는 kept going. 계속해서 keep ing요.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중이었어요. Annie, wait. 기다려. 잭이 called 말했고요. 애니는 drop the guard. 자, drop 하니까 내려, 내려갔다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어디로? To the ground로 땅으로 내려갔어요. 그녀는 stepped. 그녀는 다가갔습니다. 어디로? 어떻게? Boldly up. 자, 당당하게 다가갔어요. 어디한테? Ancient creature한테, 그 고대의 생명체에게 당당하게 다가갔어요.